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장제원 국회의원직 박탈 국민청원이 벌써 18만 3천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곧 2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윤석열 캠프에서 사퇴를 했다고 하지만 이미 몰락해가는 윤석열 캠프에서 벗어난 게 과연 장제원 씨가 제대로 책임을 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20만을 돌파할 때까지 계속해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지금 여러모로 수세에 몰린 윤석열 씨, 오늘 오전엔 세계일보 단독으로 대검에서 윤석열 장모 변호 문건도 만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쉽게 말해 윤석열 장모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에 대해서 윤석열 장모가 무죄라는 논리와 근거, 변호사 변론 요지 등을 종합한 총장 장모 변호 문건을 대검에서 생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니 검찰의 사유화라는 논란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건데요. A4 용지 3쪽 분량의 문건을 작성했다고 하죠. 대검은 윤석열 장모 관련한 4가지 의혹 중 하나인 도촌동 부동산 사건에 대한 A4 용지 3쪽 분량의 문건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이건 몇 주 전 말씀드렸던 총장 장모 대응 문건과는 별개이고요. 그 1차 문건이 대내용이라면 이번 건 대외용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건 5가지 소제목으로 구성이 돼 있다 하고요. 최 씨와 분쟁 중인 안모 씨의 전과부터 나열하면서 안 씨를 전문 사기범으로 규정했다고 하죠. 이에 대해서 윤석열 측은 검찰총장 시절 어떤 위법 부당한 지시를 한 사실이 없다라고 해명을 했고요. 최 씨의 변호인은 어떤 문건도 검찰에 건네거나 받은 사실이 없다, 이렇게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계일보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단독 보도를 공개하기도 했죠. 검찰 내부 정보 활용의 법리 검토, 수사 불가 논리까지 담았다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증거 사진까지 첨부를 했습니다. 어떻게 대검에서 법리 검토는 물론이고 수사를 해선 안 된다는 논리까지 담을 수 있을까요? 말 그대로 윤석열이 검찰총장이니까 가능했던 당연히 특혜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단순한 특혜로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대검을 저런 식으로 사유화를 했던 사람이 대통령 후보까지 나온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면서 조국 전 장관 가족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이런 식으로 쉽고 구체적으로 내용들을 정리했다고 나왔고요. 심지어 안씨 판결문을 보면이라고 전제한 뒤 윤석열 장모의 입장을 압축하고 안씨에 대한 반박 논리를 뽑는 한편 근거까지 보충했다는 거죠. 정말 충격적이라 뭐라 말이 안 나오고요. 문건 작성하면서 내부 수사 정보를 활용한 듯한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수사팀만 알 수 있는 세세한 판단을 적시하고 그 뒤에 서술어만 알려졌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죠. 이러니 수사 경험에서 비롯된 판단을 전언처럼 표현했거나 직접 자본시장 업계에 자문을 구한 게 아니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는 대목이고요. 게다가 5번 항목에서는 아예 윤석열 장모 변호인과 무관한 검찰의 분석까지 담겼다고 합니다.
검찰 싹 갈아엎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실체를 신속히 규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고요. 앞으로 더 그런 목소리가 거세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민국 검찰 가족은 대통령보다 막강한 힘을 가졌다, 이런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왜 검찰개혁을 그토록 외쳤는지 그 실체가 이제 나오는 것 같다. 한국의 법이 붕괴된 심각한 사항이다. 장모 변호 문건을 만들었는데 윤석열이 모른다? 이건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이에 열린민주당 황희석 최고위원은 법무법인 검찰청 대표 변호사 윤석열, 의뢰인 최은순, 김건희 이렇게 뼈를 때렸는데 여태까지 정황들을 보면 이 얘기가 전혀 틀린 얘기가 아니죠. 게다가 열린공감TV에선 어제 단독 특종으로 화천대유와 윤석열 부친과의 의혹에 대해서 중요한 보도를 했습니다. 뇌물 정황을 포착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게 언론에서도 도저히 외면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사안인데요. 윤석열 부친 집 화천대유 김만배 누나가 19억에 매입을 했다, 이런 내용인 겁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부친이 거주했던 연희동 자택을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누나가 매입했다는 건데요. 김만배 누나는 화천대유 자회사인 천화동인 3호의 사내 이사이기도 하죠. 열린공감TV에서는 90세 이상 되신 분들이 아들 검찰총장 지명된 시점에 왜 매매를 했을지 의문을 제기했고요. 최근 이재명 지사 측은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앞으로도 야권 인사가 계속 나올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실제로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매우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 이걸 두고 본인들의 잘잘못을 덮고자 오히려 민주당과 이재명 지사 측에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사실을 보면 정말 파렴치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엄청나게 많은 댓글이 이어졌는데요. 한마디로 김만배 누나가 윤석열 아버지 집을 샀고 박영수 특검 딸은 김만배 회사 근무하면서 화천대유 보유한 아파트를 6, 7억에 분양받아서 3개월 만에 15억이 넘어 2배가 넘는 시세 차익을 얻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우연이라는 건 말도 안 된다는 걸 지적하고 있고요. 무릎 아프다고 급매로 집을 싸게 파는 사람이 어딨냐? 열린공감TV 취재력 대한민국 언론 쌈 싸먹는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비리가 계속 터져 나올 것으로 보는데 오죽하면 이재명이 친 그물에 국민의힘이 떼거지로 걸려들었단 말이 나올 정도냐, 이런 반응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측은 화천대유 뇌물보도 유튜브 채널을 강력하게 법적 조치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젯밤 바로 입장문을 냈죠. 굉장히 신속하게 입장문을 내면서 열린공감TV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런저런 해명을 했는데 쉽게 말해서 건강 문제로 급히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많은 시민들은 야, 이게 우연이라고? 확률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어떻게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냐? 일각에선 로또보다 낮은 확률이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한마디로 현실성 없는 얘기를 하고 있다. 국민들을 우습게 하냐? 이런 얘기인 겁니다. 이에 열린공감 정 PD는 이걸 두고 우연이고 정상적인 거래였다고 강력한 법적 조치를 한다고 또 언론사를 겁박하냐며 이렇게 진실을 가려보자고 주장했습니다. 한마디로 윤석열의 신혼집은 삼성전자가, 아버지 집은 화천대유가, 그러니 청약통장이 뭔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라고 뼈를 때리기도 했습니다. 열린공감에서 윤석열 신혼집과 삼성전자, 그리고 어제는 윤석열 아버지 집과 화천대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보도를 했죠. 게다가 윤석열 측의 해명은 거짓이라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열린공감TV는 등기부 등본의 날짜 등을 통해 연희동 단독주택 매매 전에 이미 잔금을 다 주고 새로 이사갈 아파트를 샀기 때문에 급전이 필요해서 급매할 이유가 없다는 것까지 이미 다 보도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부친이 건강 문제로 급히 시세보다 싼 가격에 팔았다는 건 납득하기 어렵다는 얘기인 거고요. 미리 사둔 아파트로 들어가 살았는데 무슨 건강 때문에 급매를 하냐? 이런 얘기인 거죠. 이 다운 계약에 대해서 세금 탈루 의혹이 의심된다는 얘기까지 하고 있고요. 게다가 팩트체크를 해봤을 때도 윤석열 측의 이야기가 맞지 않다는 지적을 하며 윤석열 측은 시세 40억 저택을 왜 19억에 다운 계약했는지, 그리고 매매 중개 관련 서류 일체를 공개해서 납득 가능한 해명을 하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김건희 논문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오고 조국 전 장관 집안을 아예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고 도저히 용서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 생각합니다. 대장동 국민의힘 게이트 논란은 이제 본격 시작이라고 생각하고요. 조국 전 장관 집 앞에서 낄낄대던 기자들도 지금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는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